안녕하세요 쭈님들, 마리아주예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걱정 많으시죠? 항상 식사 잘 챙기시고 건강 유의하시길 바래요. 제가 오늘 소개할 곳은 바로 여자 셰프님이 만들어주시는 스시를 소개할 텐데요. 얼마 전에 코오지 셰프님 채널에서 소개해주신 영상을 보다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스시집에서 여자 셰프님을 보기 쉽지 않아서 그런지 저는 아직 여자 셰프님이 만들어주시는 스시를 먹어본 적이 없는데요. 일요일 점심에 방문한 대치동 스시 소라예요. 이슬기 셰프님은 제가 코오지에 방문했을 때 본 것 같은데요. 사실 코오지에서는 스시를 직접 만드시는 걸 못 봐서 식사를 부탁드리는 건 오늘이 처음이에요. 지금 대치동 스시소라에서 카운터를 맡고 계신다고 하니 바로 달려왔습니다. 코오지 셰프님이 숨겨놓으셨다던 이슬기 셰프님의 스시 오마카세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은 스시소라 왔어요. 런치 오마카세 시작합니다.
보통 스시집에서 처음 스타트로 내어주는 달걀찜이에요. 위에는 단호박 스프가 올라갔는데요. 달걀찜에 단호박 스프라 생각으로는 약간 밍밍할 것 같은 조합인데 소금 간을 딱 알맞게 해서 전혀 심심하지 않고 좋았어요. 소금 간이 단호박의 단맛도 올려주고 짭조름한 간이 처음에 입맛을 돋궈주는 것 같아요. 이거는 한치인데요. 한치는 살짝 익혔고 밑에는 김소스, 위에는 아보카도 소스가 올라갔다고 해요. 이것도 금방 단호박과 마찬가지로 소스에 간이 짭조름하게 되어 있어 부드러운 한치와 먹으니 맛있더라고요. 사실 달걀찜이나 이런 간단한 요리들에 간을 심심하게 해서 재료 맛을 살린다고 하는 곳들이 있는데 간이 적당히 맞춰줘야 임팩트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이거는 피조개인데요. 살짝 불질을 해서 불향을 입혔어요. 이 피조개는 스시 재료로도 쓰이고 사시미로도 종종 보는 재료인데요. 사실 불질을 하지 않고 그냥 생으로 내어주시는 곳이 많은데 이 조개를 날걸로 먹을 때 바다내음이라고 하는 그 짭조름한 소금간 때문에 비리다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저는 참고로 좋아합니다. 여튼 불향을 입혀서 비린 향을 잡아주고 고소함을 살렸어요. 아무래도 스시소라 식사 가격이 스시 오마카세를 운영하는 업장들에 비해 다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라 젊은 친구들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아마 음식도 대중들에게 호불호 없이 즐길 수 있게 신경 쓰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점심이라 가벼운 츠마미가 끝나고 이제 스시가 준비되는데요. 첫 점은 광어예요. 먹자마자 샤리의 온도감이 따뜻한 게 너무 좋더라고요. 샤리의 질감도 너무 좋았어요. 그 쌀알 겉면이 매끈하게 빠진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예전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면서 스시소라 대치점 식사를 먼저 먹어본 적이 있는데요. 그때보다 샤리가 훨씬 좋아졌더라고요. 질감부터 온도감도 너무 좋았고 초대리법도 예전보다 초향은 좀 없어진 것 같은데
그래서인지 깔끔하게 소금 간이 잘 느껴졌어요. 거기에 젊으신 이슬기 셰프님의 니기리 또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요. 공기층을 굉장히 많이 넣는 스타일이에요. 사실 오랜만에 들렸던 곳이고 처음 먹어보는 셰프님의 스시에 대한 기대감은 크지 않았지만 이 한 점을 먹고 좀 놀랐던 것 같아요.
오늘 제가 가져온 와인은요, 조세 페리에라는 샴페인이에요. 얼마 전 때루아 와인 아울렛에서 행사가로 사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일 년에 네 번인가 장터가 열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격도 좋고 와인도 굉장히 많으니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피노누아 삼십오 퍼센트, 샤르도네 삼십오 퍼센트, 피노 무니에 삼십 퍼센트가 들어갔어요. 청사과 향에 풋풋한 하얀 과실향이 기포도 좋고 아주 경쾌한 샴페인이에요. 두 번째는 참돔인데요. 보통 여기 코우즈 계열의 스시집들은 차이브라는 허브류를 많이 써요. 이날은 허브가 안 들어왔다고 영양부추를 넣었다고 하는데요. 의외로 차이브에 꿀리지 않은 향긋함이 느껴졌어요. 위에 영귤을 뿌리신 것 같은데 그게 영양부추랑 만나면서 약간 허브향 같은 향긋함으로 바뀌어요. 참돔은 탄력이 있으면서도 부드럽게 풀리는 게 식감도 너무 좋고 영양부추랑도 잘 어울렸어요. 사실 이 가격대의 흰살 생선이 이 정도 임팩트를 가지는 게 쉽지 않아요. 아마 오만 원 미만의 스시 오마카세 집에서 흰살 생선의 최고의 맛을 꼽으라면 저는 스시소라의 참돔 스시를 꼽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이거는 참다랑어 중뱃살인 주도로예요. 대뱃살에 가까운 주도로 부위인 것 같은데 굉장히 기름진 편이에요. 그런데 이 참치 자체를 얇게 썰어서 그런지 그 기름짐이 부담스럽지는 않네요. 젊으신 셰프님이 의도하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좋았어요. 아까도 말했듯 예전보다 샤리가 초향보다는 소금간이 더 느껴지는 게 참치랑도 잘 어울렸고 샤리와의 풀어짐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는 한치예요. 위에는 소금과 레몬 껍질을 올려냈는데 먹자마자 그 향긋함과 소금이 한치랑 만나면서 너무 맛있었어요. 이 소금간이 처음에는 약간 짭조름하다가 한치의 단맛을 싹 이끌어주는 느낌이에요. 칼집을 잘 넣어서 식감도 야들하고 부드러운 게 좋았어요. 이거는 홍새우라고 하는 건데요. 저번에도 맛있게 먹었던 재료예요. 아무래도 가격이 가격인 만큼 고가의 도화새우 같은 건 쓰기 힘들겠지만 저렴한 재료로 훌륭한 맛을 찾아내려는 노력이 느껴져요. 홍새우는 살짝 불질을 해서 불향을 입혔고 갑각류의 고소함을 살렸어요. 식감은 사시미 같은 식감인데 좀 더 부드럽고 진득한 도화새우 비슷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맑은 된장국도 따끈하게 내어주셨는데요. 미소시루는 맑고 삼삼한 그런 맛이네요. 이거는 방어 뱃살이에요. 역시나 기름기가 많은 부위라 식감이 정말 부드럽게 녹아요. 안에는 아까처럼 참돔에 넣었던 영양부추와 위에 영귤즙을 뿌렸는데 차이브와 정말 비슷한 향긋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아까 참치에서도 말했듯 이 셰프님이 재료를 얇게 떠주는 스타일인데 그게 스시로 만들었을 때 식감이 굉장히 잘 어울렸어요. 삼치구이가 나왔는데요. 삼치는 된장에 재웠다고 하는데 이것도 간이 꽤 강한 편이에요. 사실 삼치 자체가 맛이 강한 생선이 아닌데 된장에 많이 재워서인지 된장 향도 많이 배어 있으면서 생선이 좀 부드럽게 완화되는 느낌이에요. 간이 꽤 많이 되어 있어서 짭조름한 맛이네요.
이거는 다양한 재료를 올려서 비벼 먹는 카이센동이라는 요리예요. 다진 참치에 게살, 우니가 들어가 있었고 위에 올린 건 바다의 포도라고 하는 해초류인데 우미부도라는 거예요. 이거는 재료를 다 섞일 때까지 잘 비벼서 먹으면 되는데요. 보통 이런 카이센동을 주실 때 함께 김을 준비해 주세요. 이 김 하나에 그 업장의 부재료 퀄리티나 음식의 맛이 좌지우지 되기도 하는데요. 저는 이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이 가격대에 이 정도 퀄리티의 김은 스시소라가 최고네요.
음.
김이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퀄리티에 따라 가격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아무래도 스시집을 여러 군데 운영하다 보니 재료를 정말 잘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시소튀김에 우니를 올려주셨는데요. 이거는 튀김에 우니까지 올려낸 거라 느끼할 수 있어서 와사비를 곁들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는 여기에 와사비랑 소금까지 살짝 더했더니 느끼함 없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거는 청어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재료 중 하나인데요. 이날 청어는 기름기가 너무 없어서 오히려 흰살 생선처럼 담백하기까지 하더라고요. 단맛이 좀 있기는 한데 그냥 무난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재료가 무난해서인지 샤리의 장점이 더 살아나는데요. 저번보다 샤리 질감이 너무 좋아져서 셰프님께 말씀드렸더니 코우지에서 쓰고 있는 밥솥으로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샤리의 질감이나 수분감, 온도감까지 잘 맞춰져서 이날 스시를 마지막까지 정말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간장에 절인 참치인 아까미 집게예요. 역시나 아까미도 얇게 썰어내서 간장 향이 싹 배어있어요. 식감이 얇은 두께감 덕분에 야들야들하면서도 좀 탄력 있는 그런 식감이에요. 씹을수록 간장의 단맛도 굉장히 기분 좋게 나네요. 식초에 절인 초저렴한 고등어인데요. 고등어는 통째로 배를 갈라 안에 샤리를 넣고 마른 고등어 보호즈시를 만들어 주셨어요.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스시 중 하나인데요. 안에는 초생강과 깨를 넣었는데 깨도 사실 많이 넣으면 너무 고소함만 살아나서 시메사바의 향이 많이 안 느껴질 때가 있는데요. 깨를 아주 살짝만 넣어서 비린 향만 잡고 고등어의 맛을 방해하지 않을 정도더라고요. 이날 보호즈시 정말 맛있었어요. 그 샤리 맛이랑 고등어의 초절임 맛, 지방기, 초생강, 깨, 와사비, 김까지 오케스트라의 완벽한 연주를 보는 듯 너무 좋았어요. 마지막을 알리는 아나고예요. 구독자분들 중에 왜 장어가 마지막에 나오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던데요. 아나고는 다른 생선에 비해 기름지면서 맛이 강하잖아요. 거기에 또 장어의 잡내를 잡으려고 보통 간장 소스 같은 데 재우거나 발라서 구워내요. 그래서 다른 스시 중간에 맛을 방해하지 않으려고 마지막에 내어주시는 것 같아요. 장어는 얼마 전에 레시피가 바뀌었다고 하던데요. 금방 제가 말한 그 소스를 말하는 것 같아요. 예전보다 저는 훨씬 더 맛있었어요. 불향도 은근하게 나는 게 굽는 방식도 달라졌는지 뜨끈하면서 식감도 좋았고 타레 소스도 맛있었어요. 항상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고 레시피나 재료 구성 등 끊임없이 연구하시는 노력이 너무 보기 좋았어요. 자, 이번에는 쭈님들이 좋아하시는 후토마키예요. 제가 후토마키를 한 입에 먹는 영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래서인지 요즘 스시집을 가면 셰프님들이 이 꼬다리를 잘 챙겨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보자.
역시 후토마키는 한입이죠. 참치가 많이 들어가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맛이었어요. 마지막 식사로 이나니와 우동이 나왔는데요. 이 이나니와 우동은 일본 아키타의 명물이자 일본 삼 대 우동면으로 손꼽히는 면이에요. 동그란 면이 아니라 살짝 눌린 듯한 그 파스타면으로 치면 링기니 같은 그런 모양이에요. 사실 이날 우동은 국물은 좋았지만 우동면이 미리 삶아놨는지 좀 퍼져서 나왔더라고요. 원래 이 이나니와 우동은 보들보들한 면의 식감이 특징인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달걀로 만든 교쿠와 디저트로는 직접 오렌지를 갈아서 만든 셔벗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스시소라에서 런치 오마카세 잘 먹었고요. 몇 달 전 스시소라 마포점은 새로 오픈하면서 한번 다녀왔었는데 대치점은 오랜만이네요. 이날 처음으로 여자 셰프님이 만들어주시는 스시를 먹어봤는데요. 사실 스시를 만드신 지 오래되지 않았다고 하고 나이도 굉장히 젊으셔서 솔직히 크게 기대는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날 첫 스시를 한 입 먹자마자 이슬기 셰프님에게 저는 확 반해버렸는데요. 아까도 말했듯 예전보다 좋아진 샤리의 질감이나 초대리는 물론이고 셰프님의 니기리는 공기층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어 풀어짐도 굉장히 좋았어요. 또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재료의 두께감이나 샤리와의 밸런스도 너무 좋더라고요. 나이가 삼십 대 초반인 걸로 알고 있는데 손님들과의 소통도 잘하시는 것 같았고 음식을 다루는 솜씨가 여유로운 느낌이었어요. 오늘 덕분에 저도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맛있는 스시를 만들어주신 이슬기 셰프님께도 감사의 인사 전합니다. 그럼 저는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